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John chapter 8 verses 52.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비난하고 욕합니다. Now we know for sure that you have a demon. 이제 우리는 분명하게 알았소, 당신에게 귀신이 들린 것을. Abraham died and the prophets died. 아브라함도 죽었고 선지자들도 죽었는데. But you say, "If anyone obeys my word will never die." 그런데 당신은 이렇게 말하고 있소. 누구든지 나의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님 말씀을 날마다 믿으며 세상에 영상 카톡으로 선포하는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Jesus. Woohoo, woohoo.